2021년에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될까요? 코로나에 시달리는 올 한 해가 가면 내년에는 더 나은 삶이 존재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삶을 개선하는 내년 예산안을 살펴보겠는데요. 오늘 소개할 소재는 BTS 콘서트를 쉽게 온라인 관람할 수 있는 예산안입니다. 2021년부터는 세계적으로 빅히트를 치고 있는 K-pop 공연을 온라인으로 생생하게 관람할 수 있게 됩니다. 최근 한국 가수 최초로 BTS가 미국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100 1위를 차지했죠. 또한 BTS가 지난 6월 온라인 방방 콘서트를 개최한 결과 107개국의 75만 7천 명이 관람해 약 250억 원 이상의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. 그룹 블랙핑크는 How You Like That으로 유튜브 글로벌 탑 썸머송 1위를 차지했고 Kill This Love 뮤직비디오가 유튜브에서 10억 뷰를 돌파했죠. 뚜루뚜루에 이어 통산 두 번째 기록입니다. 이렇게 한류가 전 세계의 문화 홍보대사로 큰 영향을 끼치고 있죠. 언택트 시대의 정부는 문화 강국의 이미지를 더욱 높이기 위해 온라인 K-pop 공연장을 조성하기로 했습니다. 현장에서 느끼는 것처럼 생생한 K-pop 콘서트를 집에서 즐길 수 있도록 내년 예산이 실감형 온라인 K-pop 공연장 조성에 290억 원, 공연 제작 지원에 90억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